네, 시동이 안 걸려요. 지금 방전됐어요.
어떻게 하죠?
배터리를 갈아야죠.
배터리 갈아주시나요?
갈아드려야죠.
직접 배터리 갈아주시는 건가요? 배터리 갈아본 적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배터리는 누구나 다 갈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 배터리를 갈 거예요.
저 배터리를 가는 건가요?
네.
네.
보통은 3년 정도 수명이?
아, 3년이 3년이요?
네.
이 배터리는 다 똑같아요? 아무 차나?
아니요, 차종마다 다 다르죠.
아,
용량이 다 달라요. 이거 같은 경우는 80짜리. 네, 80.
80짜리.
L이 있고 R이 있어요.
네.
배터리가 이쪽에 있느냐 이쪽에 따라서 left right가 표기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left, 왼쪽에 있어서 80짜리.
Left 80짜리. Go.
일단은 요 단자 플러스 마이너스 터미널이 있어요. 이 단자를 먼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마이너스 먼저 제거를 해주시고,
그래서 웬만하면 이 항상 반시계 방향, 잠글 때는 시계 방향으로 잠그시면 됩니다. 풀 때는 반시계 방향. 풀 때는 반시계 방향. 됐고요. 이제
복사를 여기 보시면
어디요, 어디요? 네.
얘를 잡아주는 홀더 브라켓이 있어요.
네. 네.
이 브라켓을 이 복사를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제어해줘요. 같이 복스 R 진 거 아니죠?
그래서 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제거해 주시고, 이제 갑자기
네. 네. 축하. 제거 축하. 의시, 의시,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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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어이구 뭐.
오, 네.
일단 배터리 있으니까 이제 새 배터리를 교체를 할 겁니다.
네.
무거워요.
여기 손잡이가 있군요.
아, 손잡이 있었어요. 제가 손잡이 있었는데 깜빡했어요. 하도 오랜만에 가는 거라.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머리가 나쁘면은 몸이 고생한다는 얘기. 옛날 어른들 말이 틀린 말이 없어요.
예. 오랜만에 가는 거라. 그리고 이게 방향을 잘 보셔야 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따로 있죠.
예.
빨간색은 빨간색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네.
됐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브라켓이 없으면 얘가 운행 중에 이렇게 막 움직이잖아요. 그럼 큰일 나죠. 브라켓을 놓고 이걸 다시 역순으로 복사를 공구를 이용해서 조여주면 됩니다. 단단히 고정해 주세요. 너무 또 꽉 조여주면 볼트가 부러질 수 있어요. 이게 안 흔들리죠? 너무 꽉 조이면 볼트가 또 부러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정한 토크가 중요합니다.
응. 마찬가지로 지금 플러스라는 표시군요. 빨간색 거리. 네. 그 다음에 얘 하를 열고 이 터미널 또 빠지면 안 돼요. 절대. 얘도 단단히 잘 조여줘야 됩니다.
요거를 항상 빼주셔야 됩니다. 안 빼주면 큰일 납니다.
네.
그러면 교체는 일단 완료되었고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 걸게요.
네.
시동이 걸렸죠?
와.
이렇게 RPM이 0이 아니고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시동이 걸린 거죠.
네. 오. 꼬짝꼬짝.